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망의 그날이 밝았습니다. 바로 영웅시대 여러분들이 만족할 임영웅 상암월드컵 경기장 콘서트 날이 밝았다는 것이죠. 제가 이곳 저곳 속속들이 부수적인 시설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저를 따라오실 준비 됐죠? Let's go! 건행! 제가 긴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가까스로 들어온 이곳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보조 경기장이라고 하는데요. 와, 이 수많은 인포가 몰려있는 이곳은 무엇을 하려는 줄일까요? 예, 임영웅의 엠디, 임영웅의 굿즈를 사려고 하는 영웅시대 열혈 팬들입니다. 파이팅! 예, 상암 월드컵 경기장역은 어느새 임영웅의 사랑역이 되었습니다. 제가 사랑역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헤이! 돌고 돌아 사랑역 다시 한번 내렸네. 아픔만 두고 떠나가는 저기 차는 말이 없는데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멀어지는 기적소리뿐. 아, 아, 사랑역 나에게 눈물역. 헤, 헤.
돌고 돌아 사랑이여 다시 한번 내렸네. 상처만 두고 떠나가는 저기 차는 말이 없는데 남은 짐 구겨놓고 돌아서는 내 모습이 아주 진대합실 창 너머로 쓸쓸히 웃음 짓는다. 아하, 아하, 사랑여 나에게 눈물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멀어지는 기적소리뿐. 아, 아, 사랑여 나에게 눈물여 나에게 눈물여. 이곳은 또 어딜까요? 예, 멋진 임영웅 사진들이 있는데요. 직접 볼 수 없는 임영웅과 팬들이 잠시나마 마음의 교류를 하고자 마련된 임영웅 포토존입니다. 임영웅 잘생겼죠? 저도 이곳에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영구히 보존할 생각입니다. 아, 임영웅 멋있죠? 임영웅 파이팅! 또 다른 부스를 찾아왔습니다. Hero Station Cooling Zone. 예, 더위를 예상하여 임영웅님이 휴식처를 마련했는데요. 와우, 선풍기는 물론이고 어머나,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와, 추워요. 보조 경기장을 언뜻 둘러본 결과 이 기나긴 줄 기다림도 마다하지 않고 임영웅 굿즈를 사려는 영웅시대 팬들과 저기 보조 경기장답게 좌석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영웅시대 팬들과 아까 말씀드린 포토존 그리고 휴식처 쿨링 존이었습니다. 이제 다른 데로 가볼까요? 저와 함께 나가시죠. Let's go!